네, 오늘 번역은 이경은 씨. 네, 여기 그 첫 달이시죠? 네, 그리고 박윤경 양. 오늘 안 왔나요? 어, 그래요? 어, 그렇구나. 온라인으로 돌렸구나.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거는 <clears throat> 첫 번째 글보다, 지난 글보다 훨씬 쉬웠죠? 도대체 어떻게 해야 쉽다고. <laughs> 훨씬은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얼마 전 우울증을 앓고 있던 40대 여성이 남의 집에서 물건을 부수고 달아나는 과정에서 출동한 경찰차를 들이받고 광내 질주를 벌이다가 1시간여 만에 경찰에 붙잡힌 일이 있었다. 이 사건의 이제 모양을 잘 보시면 우울증을 앓고 있던 여성이 집안에서 물건을 부수고 달아났다. 자, 일단 여기서 끊는 게 현명해요. 달아났다. 네, 달아나다가 경찰차 들이받고 도망갔다. 아, 끝내고 그리고 나서 결국은 1시간 만에 붙잡혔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쓰기가 편해지죠. 근데 이걸 갖다가 문장 모양 그대로 쓰고 과정에서 출동한 여기 나오는 순간 이미 이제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보겠습니다. 경은 씨 거부터. Recently, a woman in her 40s hit into a police car while she was trying to get away with criminal damage to private property. 좀 전에 설명한 그 미끼를 덥석 물으신 거예요. 오케이. 자, 이런 식의 어떤 사건이 벌어졌다면은 지금 40대 여성이 경찰차를 들이받았다고 먼저 나왔죠. 근데 경찰차를 들이받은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럼 뭐부터 써야 돼요? 몰래 다른 사람 집에 들어가서 뭘 이거저걸 막 했다. 그러다가 도망쳤는데 도망치는 과정에서 들이받았다. 이렇게 써야지. 이렇게 되게 되면 강조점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While she was trying to get away with criminal damage. Criminal damage to private property 또 안 쓰는 말이에요. Criminal damage. 이거는 뭘 번역하신 거죠? 손괴, <laughs> 손괴. 네, 혹시 한영사전을 찾아보셨나요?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될 것 같아가지고. 기사를 찾아가지고. 그렇군요. 네, criminal damage가 법률 용어이긴 해요. 뭐냐면 damage는 피해를 끼쳤다는 얘기고 이 피해에 대해서 내가 형사 혐의를 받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그 얘기가 아니죠. 그냥 재물 손괴라고 하는 건 그냥 부쉈다는 거예요. Private property. She got caught by the police after one hour of chase. 이것도 그러니까 네, 지금 직역되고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중요한 내용부터 차례대로 설명하면 되는데 그게 어떤 건지 이제 법원 번역을 보고 알 거예요. 박윤경 씨 걸 보겠습니다. The other day, a 40-something woman suffered from depression. 아. 자, 여러분 문장 구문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는데 suffered가 이러면 안 되잖아요. 자동사인데 어떻게 해야 돼요? Suffering from 해야지 말이 되죠. 예. 윤경량 이거 틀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 depression으로부터 suffering 하고 있었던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suffered 이거 정말 중요해요. 이거 틀리면 안 돼요, 여러분. 그리고 잡혔으면 동사가 뒤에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caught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caught은 잡은 거지 누가 누구를. 잡힌 거니까 뭐라고 해야 돼요? 네? Was caught 아니면 got caught 해야죠. Caught red-handed within an hour in a dramatic chase. Within an hour in a dramatic chase가 좀 어색하고요. 또 red-handed라는 말을 이럴 때 쓰면 안 되죠. Red-handed라는 말은 이 사람이 어떤 나쁜 짓을 벌이고 있다는 얘기, 벌였다는 얘기 앞에 나와야지 red-handed가 얘기가 되죠. 누가 어느 집에 들어가 가지고 물건을 훔치고 있었다? 그러다가 got caught red-handed 했다라고 하면 현행범으로 잡혔다는 말이 되는데 무슨 짓을 벌이는지도 안 나왔는데 갑자기 caught red-handed라고 하면 무슨 짓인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chase, race 이렇게는 안 쓰고요. With the police when she was running away. 네, 지금 여기 다 1대1 대응어로 번역하고 또 구문이 틀리다 보니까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문장이 너무 길잖아. From the firm scene where she broke into a victim's house and damaged properties in there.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중요한 얘기부터 던지고 깔끔하게 끝내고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 연결 부분에서는 문법이 틀리고 있고 이게 직역되다 보니까 중요한 내용이 저 뒤로 가버려가지고 안 되고 있어요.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대로 번역하려고 하지 말고 중요한 얘기를 찾으란 말이에요. 수업 시간에 reading 할 때나 listening 할 때 여러분이라면 뭐라고 썼겠습니까? 라고 자꾸 물어보죠. 여러분들이 그거를 예습하면서 스스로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모음 영예 볼 때 아, 뭐 좀 썼네 이렇게 그냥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내가 이 글을 읽었을 때 떠올린 방식하고 뭐가 달라서 이게 뭐 떠올랐을까 생각해 보시란 말이에요. 우울증 앓고 있던 제 걸 볼게요. A woman in her 40s who was suffering depression broke stuff in her house and took off in a car. 차례대로 설명해주고 있잖아요. 암기 문장 해야 되겠죠? 네, 대답 없는 거 봐. <laughs> Who was suffering depression, suffering from depression, suffering depression 차이 설명했죠, 이번 달에? 뭘 맨날 안 했대. <laughs> <laughs> Suffer는 자동사, 타동사. 자동사이기도 하고 타동사이기도 해요. 타동사라는 말은 from이 안 쓰인다는 얘기예요. From이 없이 타동사를 쓸 때는 experience 뜻이에요. Experience. Experience something. 겪는 거, 그냥 겪는 거. 오케이? From을 쓰게 되면은 자동사를 쓰여가지고 뭐 때문에 고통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depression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되겠죠. Depression을 겪고 있었다고 쓰든지 아니면 depression 때문에 힘든 삶을 살고 있었다라고 하든지, 둘 중에 나는 어떤 식의 의미가 본문에서 더 강한 것 같다라고 느끼는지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suffering from을 쓸 수 있겠고 어떤 사람은 안 쓸 수 있었겠죠. 근데 저는 안 썼어요. 왜 안 썼을 것 같나요? 지금 이게 우울증을 앓고 있던 40대 여성이 남의 집 물건을 부수고 달아난 과정에서 출동한 경찰을, 그럼 우울증 얘기를 왜 했을까요? 우울증 겪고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이런 걸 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suffering from 하면 아휴, 우울증 때문에 힘들게 살고 있었어요. 이게 아니잖아요. 이 사람은 우울증이 있었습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from을 쓸 이유가 없어요. 차이 이해되시나요? 우울증 때문에 고통받고 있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사람한테 우울증이 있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라고요. 지금 사건 보도를 하고 있는 거니까. Broke stuff in a house. 이건 뭐 본문에 뭔가요? Broke stuff in a house. 남의 집에서 물건을 부순 거잖아요. And took off in a car는 뭐예요? 차 타고 도망간 거지. 근데 지금 물건을 부수고 달아난 과정에서 경찰 출동한 경찰 들이받고 강렬 벌였다고 했죠. 지금 차 타고 도망갔다는 얘기 있어요, 없어요? 문자에는 없죠, 뭐 글에는. 근데 지금 차 타고 도망간다고 써야지. 왜? 지금 경찰서 들이받았어. 근데 여러분이 차 타고 도망갔다는 거 없다고 해서 차 타고 도망간 and ran away and hit into the police car. <laughs> 뭘로 들이받을 건데? 차 타고 도망갔잖아요. 차 타고. And 그리고 차 타고 도망갔다는 걸 어떻게 써나 보세요. Took off in a car. 이것도 많이 강조됐던 표현이에요. 이거 한국 사람들 번역하려면 차 안에서 도망간 거야. 차가 얼마나 크길래? 앞좌석에 있다 뒷좌석으로 도망갔나? 영어로는 차 타고 도망갔다는 말을 took off in a car 이렇게 얘기합니다. It was a dangerous one-hour chase. It was a dangerous one-hour chase. 한 시간 동안 벌어진 아주 위험한 추격극이었습니다. 근데 그 추격극을 설명하려고 where로 연결한 거예요. Where she eventually got stopped after ramming into a police car. Ram into 아시죠? Ram into. 암기단 해주시고 이거 암기 문장 해주시고 경찰차 꽝 들이받는 거예요.
Ram이 명사로 뭐냐면 옛날에 우리나라도 그렇고 여러분 안시성이란 영화 보셨나요? 우리나라 영화? 안 봤어요? 재미없어요? 아, 재미없어 보이는 난 재밌게 봤는데 그 누가 주인공이었냐면 조인성이었어요. 조인성. 조인성이 안시성의 성주로 나와요. 근데 거기에 누구 나오냐면 설현이 나와요. 아니 설현의 마음이 참 너무 예쁜 것 같더라고요. 설현의 마음이 참 많이 예쁜. <laughs> 이게 한심하던 짓 쳐다본 거죠 지금. 아, 좀 읽혔어. <laughs> 이제 거기에 뭐가 나오냐면 자꾸 설현 생각하니까 왜 자꾸 웃음이 나오지? 예쁜 마음을 보면 전 그런가 봐요. 학생을 보고 웃으라고요? 저 웃음이 안 나오는데? <laughs> 항상 이렇게 수업에만 집중할 수 있게 여러분이 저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러더라고요. 선생님 고맙다고. 예, 같이 서로 도움을 주는 거야. 예, 수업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laughs> 서로 서로 돕는 것 같네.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성문이 있는데 성문을 막아놨어요. 안에서. 성문을 뚫기 위해서 옛날 사람들이 전쟁하면서 큰 통나무 같은 거 들고 뒤에서부터 가지고 쿵 부닥치죠. 그 뭔지 아시죠? 그 나무를 ram이라고 해요. 그 나무가 ram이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동사로 번역 바뀌어가지고 그 옛날 그것처럼 어디 쾅 부닥치는 것 같다가 break into 이런 것처럼 hit into 쓰는 것처럼 ram into라고 쓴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설명을 잘해줬는데 램이 안시성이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나중에 꼭 있더라고요. 조인성이었나 설현이었나 그러면서 또 우울증 증세가 있는 50대 여성이 부부싸움 중 남편을 흉기로 찔러 살해한 혐의로 법원이 중형을 선고했다. 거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그냥 팩트를 나열하는 건데 another woman, women이 아니라 woman이겠죠. 네. With the same mental disease was sentenced for stabbing her husband to death. Sentence라는 말은요, 원래 그러니까 얘기했었죠. 영어로 원래 있는 말을 써야 된다고. 근데 was sentenced for는 잘 안 써요. 그러니까 sentenced는 어떤 그 형을 받는다는 얘기니까 sentence가 나온 뒤에 to 뭐 해서 무슨 형 이름이 나와야 돼요. 오케이? 아니면은 sentence를 명사로 써야지. Got a prison sentence. 이렇게 쓰거나 was sentenced to 몇 years in prison 이렇게 쓰거나 원래 정해져 있어요. 쓰는 말이. 예를 들어 지금 무슨 말이냐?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형이 실형의 내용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was sentenced를 쓰려면 아니면은 실형을 받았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명사로 써야 된다고요.
근데 이제 앞으로 공부를 저랑 몇 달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쓸 때마다 내가 몰랐던 거야. 그러니까 이때는 이렇게 써요라고 하는데 몰랐네 나는. 근데 이때는 이렇게 써야 된다는 몰랐네 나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떠냐면 좀 시간이 지날수록 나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지. 이렇게 좀 힘이 빠지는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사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MO에서 다루는 내용 특성상 특별한 어떤 어느 분야라고 하는 게 딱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그냥 우리의 그 지금 시험 범위 뭐예요? 다예요. 영어가 얼마나 많아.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학원에 지금 왔다는 얘기는 완전 전문가가 아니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게 많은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하다 보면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영어는 근음이 근음이다. 예, 영어는 뭐라고요? 근음이 근음이다. 그래서 이 얘기 할 때 항상 같이 하는 얘기가 있죠. 한번 나올 때 확실히 알자. 좀 구호치고는 좀 멋이 없어 보이는데 한 번 나올 때 확실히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영어는 근음이 근음이니까. 옥스포드 영어 대사전에 표제어가 몇 개 될 것 같나요? 2016년에 100만 번째가 들어갔대요. 옥스포드 영어 대사전, 영국에 있는 거기에 2015년인가 16년에 100만 번째 단어가 들어갔다고요. 근데 그럼 사람들이 마음속에는 어때요? 어이구, 100만 개를 언제 하누 이렇게. 일단 영국 사람들도 100만 개 다 모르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영어 원어민들이 가지고 있는 어휘 수가 한 3, 4만 개 수준이랍니다. 근데 그 3, 4만 개, 그러니까 아직 뭐 성인들의 일반적인 수준, 좀 그 중에 뭐 어떤 특정 전문 분야에 대한 지식이 많은 사람들은 뭐 10만 개, 20만 개, 30만 개 되겠지만, 그리고 다 파생된 단어들이 많아가지고 어근 공부하게 되면은 일반 국민이라, 일반 영어권 국가의 성인이라고 하면요, 어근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금방 2배, 3배로 늘 수 있다고 합니다. 필요 없으니까 하는 거지. 그게 무슨 얘기를 하라는 거냐? 영어를 배우는 우리 외국인들 입장에서도 원래 나오는 애들이 있는데 모르는 게 많을 때는 이게 원래 많이 나오는 건지 많이 안 나오는 건지 모르잖아요. 여러분 vocabulary 책 다 보신 적 있죠? 22,000 막 이런 거, MD 막 이런 거. 근데 그거 볼 때 영어 어휘력이 없는 사람들의 경우는요, 너무 답답하니까 그런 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보지 말라고 합니다. 이것도 처음 보는 거, 이것도 처음 보는 거, 이것도 처음 보는 거야. 근데 그 중에 안 쓰는 단어도 있고 자주 쓰는 단어도 있어요. 그런 어휘책들을 보면은 전 지금 알겠죠. 근데 모를 때는 이게 자주 쓰는 건지 안 쓰는 건지 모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모조리 다 외워야 되죠. 시간 낭비가 엄청 많아요. 또 외운다 해도 용법을 외우는 게 아니라 한국어 대응을 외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다시 외워야 돼. 그렇게 1대1 대응을 붙여놨다 해석해야 돼. 해석하는데 그게 이해가 될까요? 안 돼요. 나중에 쓰면 틀리고. sentence도 지금 봤어요. sentence 틀렸는데. 그 단어는 다른 단어 어떻게 써요? 그러니까 내 얘기는 이번 달에 지금 단어 정리한 거 몇 개 나왔어요?
이번 달에 한 달에 한 200개, 공식 암기단은 200개 정도 나오고요. 개개인마다 편차가 많아서 300개, 400개, 500개 나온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 3, 4, 500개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한국어 대응어랑 묶은 게 아니죠. 용법까지 익힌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6개월이 지났다 쳐봅시다. 400개라고 해서 몇 개예요? 2400개죠. 2400개가 용법까지 정확히 여러분이 알고 있다면요. 그 다음부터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 봤던 게 계속 나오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요. 봤던 내용들이 나오고 그 단어 하나만 보면 그거 같이 익혔던 그 상황이 같이 떠올라요. 그러니까 그 단어를 딱 보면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 때 옛날 상황과 맞물려 가지고 문장 구조나 내용을 이해하는 게 훨씬 빨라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총체적인 난국이니까 단어도 갖다가 막 외워야 되지, 막 어? 저기 뭐야 막 넥서스 그 문제집도 reading 문제집도 맨날 갖다 막 풀어야지. 그 이름 뭐예요 그거? 그 임고생들 보는 거 있잖아. 넥서스 뭐 있던데. 넥서스 뭐야? 50 그러니까 그러고 막 그것도 갖다 읽어야지 막 어? 요약도 스터디 한다고 막 서로 서로 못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그냥 맞는지 틀린지도 모르고 맨날 요약도 하고 막 뭐 이거 다 풀어야 되지 막 정신 없는 거야. 총체적 난국이야. 다 모든 게 뭐부터 시작하는 거냐면요. 정확한 어휘의 이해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어휘를 어디서 해요? 내가 읽으면서 내가 들으면서 하시라는 거예요. 얘가 말이 좀 길어졌는데 뭐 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길어졌지? Sentence 하다가 길어졌습니다. 어디지? 그러면 이제 오케이, 밑에 거 박유경 씨 거 볼게요. There's another woman in her 50s who was given a severe punishment from the court in an allegation of murdering his husband with a weapon. 일단 severe punishment from the court 한 다음에 in an allegation 이렇게는 안 돼요. Allegation은 어떤 주장, 사건 사고의 주장이라는 뜻인데 주장 내에서 형을 받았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죠, 이거는. 그다음 allegation of murdering도 안 돼요. murder의 주체가 지금 다르잖아요, 문장하고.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그리고 with a weapon 이렇게도 말은 될 것 같지만 뭐 말이 안 되진 않지. 근데 무기를 가지고 죽였다 이렇게 쓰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원래 어떻게 누굴 죽였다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지금 한국말을 보면은요. 뭐 부부싸움 중 남편을 흉기로 찔러 살해했다. 그럼 흉기로 찔러 살해했다는 게 힘들었단 말이에요. 어떻게 설명할지. 그럼 고민을 하다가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만들어야 되죠. 만들면 틀릴 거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모범 번역을 보면은 이제 제 걸 볼게요. Another woman in her 50s with depressive symptoms stabbed and killed her husband and was sentenced to many years in prison. 여러분이 고민한 내용들이 해결이 됐죠. 근데 여러분들이 번역을 미리 해본 사람들은 어느 부분이 어렵다는 걸 인지한 상태에서 모범 번역을 보는 거죠. 근데 안 해본 사람들은 어디가 어려울 거라는 걸 인지하지 못하고 보니까 이걸 봐봐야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번역을 미리 해보셔야 되는 거고 틀린다 하더라도. 그리고 딱 봤을 때 흉기로 찔러 살해를 어떻게 했나 보세요.
Stabbed and killed라고 했죠. Stabbed and killed를 같이 쓰는구나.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설명한 부분 또 어디 있어요? Was sentenced to many years in prison. Got a prison sentence라고 쓰거나 many years in prison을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또 with depressive symptoms 했죠. 우울 증세가 있다라고 하는 걸 앞에서는 우울증을 앓고 있다고 하는 거 갖다 썼고 이번엔 우울 증세 있는 거 어떻게 써요? With depressive symptoms. 아, 이렇게 쓰는구나. 그러니까 나오면은 대충 이해하고 참 자식 잘 쓰네 이러고만 넘어가지 마시란 말이에요. 암기 문제 하겠습니다. Many years 중형 쓴 거죠. 중형을 예를 들어 severe punishment라고 쓸 수도 있는데 그걸 갖다 many years라고 설명한 거예요. 뭐라고 쓰셨는데 중형을? Heavy penalty. 뭐 heavy penalty도 뭐 중형이 될 수 있겠죠. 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중형이라고 했을 때 내용상 분명히 감옥 실형이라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감옥 얘기가 나오는 게 더 좋다고 본 거예요. 근데 heavy penalty가 되면 그게 엄청나게 큰 벌금일 수도 있거든. 예? 그래서 이거는 실형을 쓴 거예요.
그 우울증 증세가 있다라는 한국말이 우울증을 앓고 있다라는 말.
네. 우울 증세가 있는이라는 말하고 우울증이 있다는 말하고 같은 말인지 다른 말인지는 이 글을 쓴 사람만이 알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울증이 있어서 우울 증세를 보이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우울 증세를 보이고 있지만 아직 병원 찾아가지 않아서 아직 진단을 받지 못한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 이것만 가지고는 알 수 없어요.
symptom이라고.
그래서 그냥 그대로 써준 거죠. 우울증을 가지고 있는이라고 하면은 진단을 받았다는 얘기인데 그건 확실히 확실히 알 수 없으니까. 네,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그러면 나머지 다 하고 listening이 별로 안 길군요. 그러면 잘하면은 reading까지 갈 수 있으므로 예습은 미리 reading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